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림으로 새벽 예배 시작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이 아침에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이사야 44장 1절에서 20절 말씀까지입니다. 이사야 44장 1절로 20절 말씀까지 우리 말씀 찾으셨으면 한 목소리로 같이 읽습니다. 나의 종 야곱, 내가 택한 이스라엘아, 이제 들으라. 너를 만들고 너를 모태에서부터 지어낸 너를 도와줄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나의 종 야곱, 내가 택한 여수룬아, 두려워하지 말라. 나는 목마른 자에게 물을 주며 마른 땅에 시내가 흐르게 하며 나의 영을 네 자손에게 나의 복을 네 후손에게 부어주리니 그들이 풀 가운데서 솟아나기를 시냇가의 버들같이 할 것이라. 한 사람은 이르기를 나는 여호와께 속하였다 할 것이며 또 한 사람은 야곱의 이름으로 자기를 부를 것이며 또 다른 사람은 자기가 여호와께 속하였음을 그의 손으로 기록하고 이스라엘의 이름으로 존귀히 여김을 받으리라. 이스라엘의 왕인 여호와, 이스라엘의 구원자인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나는 처음이요 나는 마지막이라. 나 외에 다른 신이 없느니라. 내가 영원한 백성을 세운 이후로 나처럼 외치며 알리며 나에게 설명할 자가 누구냐 있거든 될 일과 장차 올 일을 그들에게 알릴지어다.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며 겁내지 말라. 내가 예로부터 너희에게 듣게 하지 아니하였느냐? 알리지 아니하였느냐? 너희는 나의 증인이라. 나 외에 신이 있겠느냐? 과연 반석은 없나니 다른 신이 있음을 내가 알지 못하노라.
우상을 만드는 자는 다 허망하도다. 그들이 원하는 것은 무익한 것이거늘 그들의 증인들은 보지도 못하며 알지도 못하니 그러므로 수치를 당하리라. 신상을 만들며 무익한 우상을 부어 만드는 자가 누구냐? 보라, 그와 같은 무리들이 다 수치를 당할 것이라. 그 대장장이들은 사람일 뿐이라. 그들이 다 모여 서서 두려워하며 함께 수치를 당할 것이니라. 철공은 철로 연장을 만들고 숯불로 일하며 망치를 가지고 그것을 만들며 그의 힘센 팔로 그 일을 하나 배가 고프면 기운이 없고 물을 마시지 아니하면 피로하니라. 목공은 줄을 늘여 재고 붓으로 긋고 대패로 밀고 곡선자로 그어 사람의 아름다움을 따라 사람의 모양을 만들어 집에 두게 하며 그는 자기를 위하여 백향목을 베며 디르사 나무와 상수리 나무를 취하며 숲의 나무들 가운데에서 자기를 위하여 한 나무를 정하며 나무를 심고 비를 맞고 자라게도 하느니라. 이 나무는 사람이 땔감을 삼는 것이거늘 그가 그것을 가지고 자기 몸을 덮게도 하고 불을 피워 떡을 굽기도 하고 신상을 만들어 경배하며 우상을 만들고 그 앞에 엎드리기도 하는구나. 그 중에 절반은 불에 사르고 그 절반으로는 고기를 구워 먹고 배불리며 또 몸을 덮게 하여 이르기를 아하, 따뜻하다, 내가 불을 보았구나 하면서 그 나머지로 신상 곧 자기 우상을 만들고 그 앞에 엎드려 경배하며 그것에게 기도하여 이르기를 너는 나의 신이니 나를 구원하라 하는도다. 그들이 알지도 못하고 깨닫지도 못함은 그들의 눈이 가려서 보지 못하며 그들의 마음이 어두워져서 깨닫지 못함이니라. 마음에 생각도 없고 지식도 없고 총명도 없으므로 내가 그것의 절반을 불사르고 또한 그 숯불 위에서 떡도 굽고 고기도 구워 먹었거늘 내가 어찌 그 나머지로 가증한 물건을 만들겠으며 내가 어찌 그 나무 토막 앞에 굴복하리요 말하지 아니하니 그는 재를 먹고 허탄한 마음에 미혹되어 자기의 영혼을 구원하지 못하며 나의 오른손에 거짓 것이 있지 아니하냐 하지도 못하느니라. 아멘. 오늘은 함께 읽으신 이사야 44장 1절에서 20절 말씀을 중심으로 우리의 구원자 유일하신 하나님이라는 제목의 말씀으로 잠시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이사야 43장에서 45장까지 말씀은 고레스를 통해서 이스라엘을 회복하실 하나님의 구원 역사에 대해서 증거하는 말씀입니다. 그 가운데 오늘 본문의 말씀은 창조주이시며 유일하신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은혜를 저버리고 우상을 숭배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악과 신실하지 못한 그 모습에도 불구하고 그들에게 놀라운 구원의 은총을 베풀어 주실 것을 말씀하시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그런 내용에 따라 오늘 본문은 크게 두 부분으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먼저 1절부터 8절까지는 하나님의 창조주 되심과 유일하심에 대해서 말씀합니다. 그리고 9절부터 20절까지는 우상을 숭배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어리석음을 지적하는 말씀이 나옵니다. 먼저 첫 번째 단락인 1절부터 8절까지 말씀부터 봅니다. 말씀드린 대로 이 단락은 하나님의 창조주 되심과 유일하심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1절과 2절 말씀에 나의 종 야곱, 내가 택한 이스라엘아, 이제 들으라. 너를 만들고 너를 모태에서부터 지어낸 너를 도와줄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나의 종 야곱, 내가 택한 여수룬아, 두려워하지 말라 그럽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부르면서 나의 종 야곱아 이렇게 부르고 있습니다. 아브라함도 있고 그리고 이삭도 있고 요셉도 있고 많은 많은 믿음의 선조들이 있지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야곱아라고 이렇게 부르셨다라고 하는 이 사실을 우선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야곱이 어떤 사람입니까? 그 이름의 뜻대로 발꿈치를 잡는 자, 이게 야곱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뜻과 섭리 가운데 이란성 쌍둥이로 둘째로 태어나도록 되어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머니 뱃속에서부터 자기가 먼저 태어나려고 그 형의 뒤꿈치를 잡았던 그 자가 누구냐면 바로 이 야곱입니다. 그러니까 자신의 이익을 위해서는 다른 사람들의 다른 사람들을 붙들고 넘어뜨려서라도 내가 원하는 것을 얻어내려고 했던 사람, 그 사람이 바로 이 야곱입니다. 그래서 가장 이기적인 사람, 자기밖에 모르는 그런 사람의 전형이 바로 이 야곱입니다. 그런데 그런 사람을 하나님은 하나님의 택한 백성의 대명사로 지금 부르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에서를 택하시지 않으시고 야곱을 택하신 게 사실 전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이 야곱을 택하셨다라고 하는 이 사실이 우리에게는 얼마나 감사한 일이고 은혜가 되는지 모릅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바로 그 야곱과 같은 그런 사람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만약에 하나님께서 흠도 없고 허물도 없고 점도 없고 죄도 없고 의로운 사람, 완벽한 사람, 그런 사람을 택하시고 이렇게 완벽하고 의롭기 때문에 내가 이 사람을 택한 거야, 내가 이 사람을 믿음의 조상으로 삼을 거야, 만약에 그렇게 말씀하셨다면 그러면 우리에게는 소망이 없는 거예요. 왜요? 우리는 그런 삶을 살아가는 자가 되지 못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 야곱을 하나님이 택하셔서 이스라엘을 상징하는 그런 대명사로 부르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기 우리에게 소망이 있는 거예요. 그 야곱이 바로 우리이기 때문에 우리처럼 흠이 많고 허물이 많고 하나님 앞에 의롭지 못한 그런 우리들이지만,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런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 하나님의 자녀로 삼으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야곱을 이스라엘로 부르시는 그 하나님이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이스라엘 야곱이라고 부르면서 모태에서부터 그를 지으셨음을 말씀합니다. 그리고 그것도 모자라서 야곱을 뭐라고 부르냐면 여수룬이라고 부릅니다. 여러분, 여수룬의 뜻은 의로운 자라고 하는 뜻입니다. 의로운 자. 여러분 아시는 것처럼 야곱은 절대로 의로운 사람이 아닙니다. 그 이름이 말해주는 것처럼 자기의 욕심을 위해서라면 다른 사람의 발목을 잡을 수 있는 그런 인생을 살았던 사람, 형편없는 인간이 바로 이 야곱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이 야곱을 여수룬이라고, 의로운 자라고 부르고 계신다는 겁니다. 그것뿐만 아니라 의로운 자로 부르신 것에 그치지 않으시고 내가 저를 도와주겠다고 말씀하시며 이 땅에 필요한 모든 것들을 다 주시겠다고 약속하십니다. 그 내용이 3절부터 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목마른 자에게 물을 주시며 마른 땅에 시내가 흐르게 하시며 내가 네 자손에게 복을 주시겠다, 너와 네 자손에게 복을 주시겠다 말씀합니다. 여러분, 이 말씀은 마치 주인이 없는 버려진 메마른 땅에 물을 주고 수로를 만들어서 다시 열매 맺을 수 있는 비옥한 땅을 만드는 것처럼 앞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나라가 망하고 바벨론에게 포로로 잡혀가고 여기저기 흩어서 살아가게 될 텐데, 그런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이 다시 은혜를 베푸실 것에 대한 예언하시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4절 말씀처럼 그들이 풀 가운데서 솟아나서 시냇가에 심겨진 버드나무처럼 되어서 만방에서 하나님을 드러내게 될 것입니다. 그러면 그걸 보고 그걸 하나님의 놀라운 증거로 받고 어떤 사람은 하나님께로 돌아올 것이고 또 어떤 사람은 여호와의 이름을 자기 하나님으로 부를 것이고 그리고 또 어떤 사람은, 이 사람은 이방인을 가리킵니다. 이 사람은 영화로운 하나님의 이름 앞에 자신을 고백하면서 그게 자기의 이름을 썼다고 표현합니다. 그러면서 이스라엘과 함께 구원의 백성으로 여김받게 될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이게 7절, 5절의 말씀입니다. 형편없는 인생, 야곱 같은 인생에게 하나님이 지금 이 말씀을 하고 계시는 겁니다. 그런데 지금 그 말씀을 하고 계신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알려주십니다. 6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스라엘의 왕인 여호와, 이스라엘의 구원자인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나는 처음이요 나는 마지막이라. 나 외에 다른 신이 없느니라. 그럽니다. 하나님은 처음이요 마지막이 되시는 분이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처음이요 마지막이 되신다라는 말은 무슨 말이죠? 처음이라는 건 내가 창조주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이 세상을 창조하셨을 뿐만 아니라 마지막이 된다라는 말은 이 세상을 심판하시는 분도 하나님이시라는 말입니다. 다시 말하면 역사의 유일한 주권자가 바로 우리 하나님이시다라는 걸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하나님께서 자기가 세우신 백성 앞에서 말씀하시는 것 중에 이루어지지 않은 일이 있을까요? 그리고 앞으로 다가올 미래의 일들 중에 말씀하지 못할 일이 있을까요? 하나님이 역사의 주관자라면 여러분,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 중에 되지 않는 일이 있겠습니까? 그리고 하나님이 앞으로 될 일 중에 말씀하지 못할 일이 있겠습니까? 역사의 주관자라면 지금 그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만약에 하나님 외에 그렇게 행할 자가 있다면 당장 그에게 앞으로 될 일과 장래의 일을 말하게 하라 그럽니다. 그럴 자가 있겠습니까? 없다는 거예요. 왜요? 오직 하나님만이 유일한 역사의 주관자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말씀이 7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8절 말씀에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며 겁내지 말라. 내가 예로부터 너희에게 듣게 하지 아니하였느냐? 알리지 아니하였느냐? 너희는 나의 증인이라. 나 외에 신이 있겠느냐? 과연 반석은 없나니 다른 신이 있음을 내가 알지 못하노라 그럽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백성된 이스라엘은 아무 일에도 두려워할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역사의 주관자이신 그 하나님께서 이미 말씀하신 것들을 그대로 행하고 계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 주관자이신 우리 하나님이 우리의 목자가 되시고 우리의 삶을 붙드시고 우리를 책임지시는 한 우리는 어떤 것도 두려워할 일이 없다는 겁니다. 우리가 어떤 형편, 어떤 상황이 있다고 할지라도 그 상황만 바라볼 것이 아니라 그 상황 속에서 이 역사를 주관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는 믿음의 눈이 저와 여러분에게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제 오늘 본문 두 번째 단락으로 9절부터 10절까지는 우상 숭배하는 자들의 어리석음을 지적하고 있습니다. 앞에서 언급한 것처럼 처음과 마지막이 되시는 하나님, 창조주가 되시고 심판주가 되시며 이 세상을 주관하시는 하나님이 야곱과 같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택하셔서 그들의 하나님이 되셨음에도 불구하고 우상을 만들어 놓고 그것으로 신으로 섬기는 인간은 참으로 어리석다는 겁니다. 그래서 9절에 우상을 만드는 자는 다 허망하도다. 그들이 원하는 것들은 무익한 것이거늘 그것들의 증인들은 보지도 못하며 알지도 못하니 그러므로 수치를 당하느니라 그럽니다. 여러분, 이 세상에서 가장 수치스러운 자, 가장 어리석은 자는 우상을 만들고 우상을 숭배하는 자들입니다. 왜냐하면 자신이 손수 만든 것에 스스로 거기에 얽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들은 자기 손으로 우상을 만들어 놓고 자기 손으로 만든 그것이 나에게 복을 주고 또 화를 막아준다고 말합니다. 여러분, 상식적으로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나에게 복을 주고 화를 막아줄 수 있는 그런 신이라면 적어도 그 신은 나보다 능력이 많은 존재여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내가 손수 만들지 않으면 존재조차 할 수 없는 그런 존재가 어떻게 능력이 많을 수 있으며 그것이 나를 지켜주고 보호해 줄 수 있겠냐는 겁니다. 어떻게 그것이 나에게 복을 줄 수 있겠냐는 거예요. 여러분, 우상을 섬기는 사람들은 그야말로 어리석기 짝이 없습니다. 게다가 인간이 우상을 만드는 과정을 생각해 보면 더더욱 우스꽝스럽기 짝이 없습니다. 여러분, 15절 말씀에 이 나무는 사람이 땔감을 삼는 것이거늘 그가 그것을 가지고 자기 몸을 덮게도 하고 불을 피워 떡을 굽기도 하고 신상을 만들어 경배하며 우상을 만들고 그 앞에 엎드리기도 하는구나 그럽니다. 당시 우상을 만드는 대부분의 재료는 목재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상을 만드는 사람이 산에서 나무를 베어와서 그 중에 일부는 땔감으로 씁니다. 불을 피워서 떡을 굽기도 하고 몸을 따뜻하게도 합니다. 그리고 남은 목재로 우상을 만드는데 자기가 만든 우상 앞에 엎드려 경배를 하면서 나를 구원하라고 하고 있으니까 이 얼마나 어리석냐는 겁니다. 그 우상을 떡을 구워 먹던 땔감이 될 수도 있었고 몸을 따뜻하게 하는 재료로 사라져버릴 수도 있었던 나무에 불과한 겁니다. 그걸 신이라고 나를 구원하라고 하니까 얼마나 어리석냐는 겁니다.
18절에 그들이 알지도 못하고 깨닫지도 못함은 그들의 눈이 가려서 보지 못하며 그들의 마음이 어두워져서 깨닫지 못함이라 그럽니다. 땔감으로 우상을 만들어 놓고 그것에 엎드려 절하는 것이 얼마나 어리석은지 알지도 깨닫지도 못하는 이유는 그들의 눈이 가려졌고 그들의 마음이 어두워졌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무엇이 그들의 눈을 이처럼 가리고 그들의 마음을 이처럼 어둡게 했습니까? 무엇이? 바로 인간의 탐욕과 정욕이 그 눈과 마음을 그렇게 멀게 하고 어둡게 한 겁니다. 그 결과 우상을 숭배하는 그런 어리석은 행동을 하게 된 겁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우상을 숭배하는 자들에 대해서 이렇게 말합니다. 20절에 그는 재를 먹고 허탄한 마음에 미혹되어 자기의 영혼을 구원하지 못하며 나의 오른손에 거짓 것이 있지 아니하냐 하지도 못하느니라 그럽니다. 재를 먹는다라고 하는 이 말은 헛되고 무익한 것을 얻기 위해서 애를 쓰는 걸 의미합니다. 그런데도 그들은 우상에게 미혹이 되어서 우상을 오른손에 붙들고 있습니다. 오른손은 능력과 힘을 상징합니다. 그러니까 우상을 힘과 능력으로 삼는 상태, 그러니까 그것의 거짓됨을 모르는 상태에 놓여 있다는 겁니다. 그러므로 하나님만이 창조주이시며 유일하신 참 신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다시 한번 깨닫고 우리의 삶의 모든 헛된 우상을 제하고 하나님만 섬기는 저와 여러분 되어야 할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지금 우리를 위협하는 그 우상은, 우리를 미혹하는 우상은 여러분 이 당시처럼 신상이나 목상으로 깎아 만든 그런 우상이 아닙니다. 우리 중에 누구도 여러분 그런 신상을 깎아놓은 그 신전에 가서 거기에서 복을 빌 사람은 아마 저희 교회에 출석하는 분들 중에는 아마 아무도 없을 겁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 안에 있는 우상은 여러분 어떤 것이냐면, 여러분 하나님 없이, 하나님 모르고, 하나님이 내 인생의 주인이 되지 않고 내가 여전히 주인 되어 살아가면서도 괜찮다고 생각하는 여러분 그 생각이 우리에게 우상입니다. 결국 여러분 내가 우상입니다. 내가. 여러분 하나님보다 내 생각이 높아져 있는 그게 우상입니다. 여러분 하나님보다 내가 높아져 있으면 여러분 그 하나님을 우리가 섬기는 것 같지만 내가 원하는 하나님을 만들어 놓고 그 이름을 하나님이라고 불러요. 그리고 우리가 그 하나님 앞에 예배하고 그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겉으로 보면은 하나님을 섬기는 것 같아 보입니다. 그런데 자세히 들여다보면 그게 성경에서 말하는 하나님이 아니라 내가 원하는, 내가 만들어 놓은, 내 욕심이 빚어놓은 하나님이 거기에 앉아 있는 거예요.
성경이 말씀하시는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섬기는 게 아니라 내 욕심이 만들어낸, 내 탐욕이 만들어낸 하나님 아닌 하나님이 거기에 여러분 우리의 예배를 받고 있는 거예요. 우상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이라고 부르고 우리가 예배를 하고 있고 또 그 하나님 앞에 우리가 기도하고 있기 때문에 나는 하나님을 섬긴다고 여러분 착각하시면 안 됩니다. 우리 안에 있는 우상은 바로 우리입니다. 우리의 욕심, 우리의 탐욕, 그것이 만들어낸 그것이 여러분 우리가 섬기는 우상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 이 아침에 말씀으로 이 하루를 시작하는 저와 여러분에게 우리 속에 그러한 우상은 없는지 다시 한번 돌아보시고 그 모든 우상을 제하고 오직 하나님만 섬기고 그 하나님만 우리의 참된 소망으로 삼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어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주신 말씀 생각하면서 이 찬양 들으시고 함께 말씀 묵상하시면서 기도하는 시간 갖겠습니다.
두 손 들고 찬양합니다. 다시 오실 왕 여호와께 오직 주만이 나를 다스리네. 나 주님만을 섬기리 헛된 마음 버리고 성령이여 내 영혼 충만하게 하소서. 주님 앞에 내 영혼 드리리라.
두 손 들고 찬양합니다. 다시 오실 왕 여호와께 오직 주만이 나를 다스리네. 나 주님만을 섬기 헛된 마음 버리고 성령이여 내 영혼 충만하게 하소서. 주님 앞에 내 영혼 드리리라. 나 주님만을 섬기 헛된 마음 버리고 성령이여 내 영혼 충만하게 하소서. 주님 앞에 내 영혼 드리리라.